저는 이 책의 저자 송영섭이라 합니다. 이 책을 낸 지 한 1년 정도 지났는데 이 책과 더불어 유튜브 동영상을 제가 한번 촬영해서 한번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부족하나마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오랫동안 요가를 하면서 깨닫고 느낀 점을 이렇게 논리적으로 정리해서 책을 만든 겁니다. 이런 책 제목 보시다시피 나를 살리는 내 몸 만들기입니다. 굉장히 개인적인 일이죠. 그죠? 그렇지만 우리한테는 소중한 거잖아요. 그죠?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상을 바로바로 인식력이죠. 그죠? 인식력. 그리고 세상을 바로바로 봤으면 그러도록 행동으로 전환하는 능력, 정력이 사람에 필요한데 저는 이것을 이제 한번 강의하고 싶습니다. 이 강의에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왜 이 책을 썼는가라는 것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27, 8세쯤 되려고 생각되는데요. 그때 제가 무슨 검정고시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학원에 갔었는데, 독서실에 있으니까 공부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몸이 건강하지 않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가까운 요가 수련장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요가 수련장에 가서 등록을 하고 또 열심히 수련하다 보니까 강사를 하게 되었어요. 이제 강사는 이제 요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앞에서 이렇게 동작을 해주고 구령을 붙여주고 하는 건데, 그래 요가를 열심히 가르치고 몇 달이 지나다 보니까 주로 이제 요가는 이제 몸이 안 좋으신 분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좀 도움이 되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한 끝에 마사지라든가 지압, 요즘은 추나요법을 알려준 카이로프락틱을 제가 배워서 그분들 조금 조금 해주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물론 거기서 제가 요가와 마사지와 지압 또는 카이로프락틱으로 야 이거 해결되지 않는 분이 많았었는데, 그때는 젊어서 큰 신경을 안 썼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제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호구지책으로 지금은 송파구 오금동에 요가 수련장을 하나 개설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원들을 모집하고 또 옛날처럼 요가를 가리키고 이래 했었는데, 묘하게 내가 요가를 열심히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건강이 더 이상 좋아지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한 6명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분들 몇 명에게 물었어요. 아니, 내가 보기에 몸이 좋지 않은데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분들이 얘기하기를, 내가 병원, 한의원 여러 군데 가서 치료를 받고 했다. 그리고 심지어 지산도사, 이걸 뭐 기존 의료 영역에 있지 않고 바깥에서 이렇게 건강 관련돼서 하시는 분들인데, 재야라고 합시다. 이런 분들인데도 내가 받았는데 내가 내 몸이 아직까지는 온전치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고민을 했죠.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또 요가가 여러 종류거든요. 다른 종류의 요가도 배워보고 또 옛날처럼 똑같이 이제 돌아가는 판인데 마사지도 또 배워보고 또 카이로프락틱을 또 같이 다시 배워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걸 가지고 또 해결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고민을 하고 이러는 사이에 뭐 요가 도장이 알다시피 석 달에 12만 원 받고 이제 할인을 해주면 뭐, 한 달에 12만 원이었죠. 할인을 해주고 이러면 뭐 돈이 얼마 안 되고 이러니까 경영에 어려움이 와서 저 요가 수련장을 이제 그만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만하게 되니까 이제 또 나이가 들어서 이 일을 하게 됐고 해서, 야, 이왕에 내가 이쪽으로 나왔으면 건강과 관련돼서 계속 공부하거나 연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해서 또 그와 그쪽과 관련된 곳에 취직을 했고, 시간 있을 때마다 곰곰이 고민했어요. 고민은 당연히 아까 내가 말한 그 6명의 사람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했죠. 왜 안 됐을까? 왜 안 됐을까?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나중에 아, 이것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방향의 기술, 책자 이런 걸 구하고 많이 봤습니다. 주로 이제 한국에는 뭐 이렇게 좋은 책이 없으니까 내가 뭐 영어는 모르지만은 일본어나 영어로 된 많은 책을 수입을 했었어요. 그 일본 책, 영어 책 보면서 뭐 좋은 운동 동작 하나 이렇게 모으고, 또 좋은 이런 개념 하나 모으고, 또 좋은 또 뭐 여러 가지 기술 하나 모으고 이렇게 하나하나 준비를 해갔어요. 아마 그 기간이 한 3년 정도 걸렸어요.
그리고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니까 묘하게 이렇게 하나의 이렇게 틀이 마련되고 이렇게 방향성이 지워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계속 이 틀과 방향성을 가지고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 그러니까 내 친구 또는 내 친구 마나님, 여러 사람들을 제가 트레이닝을 했었습니다. 물론 트레이닝 하면서 또 성공 사례도 있고 실패 사례도 사실 많습니다. 사실 뭐 성공했다 실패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트레이닝을 하면서 내가 인간 신체에 대해서 더 깊게 이해하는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그런 저런 경험을 모아서 제가 이 책을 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 경험이지만은, 야, 내가 이 경험한 이 내용들이 건강과 관련돼서 하나의 좋은 체계 혹은 시스템이 되는데, 이걸 좀 세상에 좀 알리고 이 좋은 정보를 알렸어. 나도 이제 뭐 호구지책도 하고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책을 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책을 냈으니까 많이 판매되었으면 좋을 텐데 그러지 않고, 그리고 뭐 제가 지금 몇 권 팔렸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전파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이 나의 좋은 경험을 다른 사람과 함께 이렇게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인간과 인간 사이에 무엇이 공유된다는 것이 어렵지만은 이렇게 어쨌든 시장에 이걸 내놓음으로써 개인이 가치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이런 하나의 물리적 형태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책의 제일 처음에 그 서문을 이제 제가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건강이라 그러면 의학이죠. 의학이 있습니다. 의학. 그죠? 무슨 무슨 병원을 통칭된. 그 다음에 이제 한의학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각 민족, 나라마다 고유한 그 건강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있죠. 인도에 뭐 아유르베다 이런 것도 있고, 막 유럽에 뭐 동종요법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의학은 이것에 경쟁이 되는 게 해리슨 내과학이라 그러더라고요. 이거 뭐 페이지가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한의학 혹은 중의학은 상한론이 있죠. 그 다음에 금계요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약초와 관련된 백초라는 게 있어요. 뭐 아유르베다 이런 것도 아마 뭐 약초를 쓰거나 뭐 어떤 그런 방식으로 형식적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생각을 해보시면 이런 것들이 주로 환자가 있고 이렇게 치유사가 있어요. 그죠? 치유사는 환자에게 자극을 주잖아요. 그죠? 환자는 어떻게 해요? 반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극과 반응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구분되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 자극을 받는 쪽에 구성이 있고 반응하는 쪽에 또 자기 나름대로 생각의 틀이 만들어지고 구성, 생각의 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는 이 운동은 뭐 누가 시켜줄 수 있지만 어떤 자기 몸으로 하니까 자극도 자기가 주고 반응도 자기가 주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구성이 분리되지 않잖아요. 그죠? 이게 결국 이 구성이란 뭐냐면 자율적인 힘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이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뭐 운동, 주로 운동과 호흡, 여러 가지 방식이 이제 저의 책의 주요 내용이고, 제가 제일 처음에 이런 새로운 건강법, 다시 말해서 새로운 운동법을 개발할 때 저런 생각을 했었어요. 일단은 화두를 가지고 고민을 하자. 뭐 병명이라도 좋아. 심장병, 심장병. 뭐 병 많잖아요. 무슨 무슨 사소한 감기라도 이런 것을 제가 화두를 삼고 늘 생각을 했었어요. 중요한 점은 제가 이 생각을 하면서 기존의 의학 서적이라나 의학 서적, 한의학 서적, 또 뭐 해부, 생리, 병리 이런 책을 전혀 참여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내가 의학책을 보고 한의학 책을 보고 해부, 생리, 병리 책을 봤다라면 결론도 마찬가지로 의사가 생각하는 거, 한의사가 생각하는 것, 무슨 병리학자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내 생각이 굴러갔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들은 운동과 맞지 않아요, 사실. 한의학 지식, 의학 지식, 각종 병리 생리 지식이 운동을 가르치고 운동으로서 어떤 몸을 회복하는 방향에서는 이 시스템이 맞지 않다고요. 물론 그 당시 내가 연구할 때는 그런 생각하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철저하게 그냥 하나의 심장병에 대해서 생각한 거예요. 심장에 대해서 몰라. 해부학적으로 어떻게 되고 신경이 어떻게 연결되고 혈관이 어떻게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이 심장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생각했어요. 심장을 이제 해부생리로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구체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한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아, 이것에 대한 이것의 문제가 뭐라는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심장이 막 뭐냐, 이게 심장병이 왜 생겨 이런 걸 한 6개월 정도 생각하니까 어느 날 딱 눈이 트이더라고요. 물론 그 부분, 제가 그 나름대로 이렇게 캐치한 부분은 이 책에 쓰여져 있습니다. 심장병이라는 난에 보면 잘 표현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뭐 심장병 하나, 감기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래 하니까 나중에 아, 전체적으로 이제 아, 인간 신체 시스템은 이렇게 되어 있구나라고 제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물론 내 나름대로 나의 체험만으로 된 거예요. 다른 이들이 말한 거, 이론화한 거, 또 동료들이 하는 거, 이런 거 모든 게 포함된 겁니다. 포함돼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아, 이 정도면 됐다. 다시 말해서 이 정도면 됐다는 얘기는 뭔가 하면은 의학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한의학 시스템이 있는 것이고, 한의학. 이것처럼 나의 건강법 또는 우리 이제 운동요법도 하나도 운동요법이라고 합시다. 운동도 하나의 시스템이 되겠구나. 이거와 이거와 달리 이것도 하나의 여기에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책을 썼고, 실제로 저는 트레이닝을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에 한번 책으로 들어가 봅시다. 건강은 본능을 살리는 길이라고 해놨는데, 그래서 내가 그때 제일 처음에 제가 연구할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장 중심에 든 사고가 이거예요. 만병 일독설 설이죠. 그러니까 만 가지 병에 한 가지 원인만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누가 했냐면 일본의 저명한 중의사, 우리나라는 뭐 한의사라고, 일본은 황한의학이라고, 황한의학. 뭐 다양한 이름을 불렸어요. 여기 보면 요시마스 도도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시마스 도도라는 분이 만병일독설을 주장했어요. 그래서 저는 만 가지 병원에라도 하나의 원인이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계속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성취를 한 것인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 각종 병이 있다고 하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수만 가지 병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 현대의학에서 병을 몇 가지로 나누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 병을 상대하기 위해서 병원에 가면 뭐 내과, 또 소화기 내과, 뭐 정형외과, 뭐 비뇨기과, 이런 여러 가지 개별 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분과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병원 수만 가지인데, 병원 수만 가지인데, 병원의 이런 전문 분야는 이것이 뭐 많아야 20개 정도 되겠죠. 또는 30개. 근데 이게 질병의 수와 동일할 수 없잖아요. 병이 만 가지라 해서 만 가지 전문 분야가 만들어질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포괄되는 측면, 그래서 이렇게 인간 질병이 포괄되는 측면이 있죠. 만 가지 병이라고 하더라도 여기 오면 한 뭐 1,000가지로 이렇게 1,000가지 방식으로 방법론이 나와서 이제 처치하게 되어 있고, 또 여기서 떠나가면 뭐 100여 가지 정도로 이제 그래서 인간 질병을 이렇게 상대할 수 있도록 이제 분과가 나눠질 것이고, 또 여기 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 한 10개 정도 될 거다. 내가 말하고 싶은 얘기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를 가지고 인간들의 건강을 회복토록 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정도 되면, 여기 이 정도 돼가지고 이렇게 분과가 사실 100개만 넘어가도 우리가 질병을 상대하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떻게 만 가지 질병을 만 가지 각각 이렇게 분별하고 판단해서 처치할 수 있겠어, 그죠? 그건 불가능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수가 이렇게 너무 많아져 버리면 이게 제대로 안 되고 두리뭉실이 돼요. 두리뭉실, 두리뭉실. 두리뭉실에 대해서 이제 뭐 엉망진창이 돼요. 그러면 이 정도 돼도 맹 두리뭉실, 이 정도 돼도 맹 두리뭉실. 그래서 여기서 요 정도 되면 이제 인간의 주의력이 작동하는 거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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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 7, 2 할 겁니다. 6개 넘어가면 사람들은 이제 판단을 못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는 여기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다시 이렇게 질병이 수만 가지 있는데 저는 여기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여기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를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가 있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입으로 먹는 음식, 코로 숨쉬는 산소 흡입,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병에 드는 것은 이게 안 되거나 이게 안 되거나, 이거는 되더라도 이게 안 되고 이게 되더라도 이게 안 되고, 이렇게 엇박자가 나는 경우거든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제가 강의하시는 걸 쭉 따라오시면 동의하는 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것은, 제가 이제 트레이닝을 하거나 요가할 때 사람한테 주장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기존의 의학, 한의학 지식이 많지 않고 또는 내가 가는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이런 증상을 얘기하면 저는 그 병이 또는 그 질환에 대해서 내가 잘 설명할 수 없어요. 내가 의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고 어떤 질환을 가지고 있더라도 본래 그 모습, 다시 말해서 본능으로 혹은 본능에 가깝게 가는 방식으로 하면은 당신 몸이 정상화 되거나 아니거나 할 거다. 이건 당신 몸이 알아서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저는 뭐 다양한 뭐 음식이라든가 호흡이 잘 되도록 하든가 자세가 잘 자세가 이제 바르게 되든가 이제 근육이 부드럽게 하든가 뭐 이런 방식들을 이제 동원해서 이제 요가도 가르치고 트레이닝도 하고 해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현대인들이 보면은 어디 아프면 무슨 좋은 약을 막 찾고 이러잖아요. 좋은 약, 좋은 약이 있겠죠, 그죠? 좋은 방식이 있고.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병들었나, 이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현대인들이 병드는 것은 노동 활동 능력이 떨어졌어요. 과거에 비해서. 그죠? 과거에는 농업시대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동시간이잖아요. 현대인들 어떻게 됩니까? 노동시간이 급격하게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노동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뭡니까? 삽 들고, 뭡니까? 괭이질하고, 나무하고, 이런 것 전체가 자기 전신을 활용해야 되는 거라고 해도, 지금은 컴퓨터에서 앉아서 지금 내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손이나 깔딱깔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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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방식으로 한다고. 자, 그럼 전신을 활동하는 거하고 손으로 깔딱깔딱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신으로 활동하고 여기는 신체 전체가 활성화되어 있고, 여기는 손으로 깔딱깔딱 하니까 어떻게 돼요? 신체 부분만 활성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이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산업이 발달하고 근대, 현대적으로 자꾸 변하니까 또 노동 또 분업화되어 그죠? 분업화. 옛날에 분업화하고 뭐 전문화되어 버리죠. 그죠? 옛날에 사람들이 뭐 농사 지을 때 삽질하는 놈 따로 있고, 갱이질 하는 놈이 따로 있고, 씨앗 뿌리는 놈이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한 사람이 다 하는 거죠. 그죠? 이것저것, 그죠? 그러니까 전면적인 거죠. 그죠? 농업 자체가 이미 전면적인 노동이에요. 근데 현대는 분업화돼가지고 컴퓨터 하는 사람은 컴퓨터, 또 뭡니까? 다른 거 하는 사람은 다른 거, 이게 분업화돼가지고 자기 몸을, 자기 정신을 아주 뭐 집중하는 측면에서는 좋겠죠. 근데 조금만 사용한다고. 이게 병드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병이 드는 첫 번째 이유는 과거는 신체를 전면적으로 활용했는데 지금은 신체를 부분적으로 사용한다. 그래서 이 원인은 노동이 전문화되고 분업화된 데 있다. 이것이 이제 질병의 1번이 되는 거지, 병이 되는 거지. 분업화.
전문화되어서 뭐 활동을 많이 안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우리가 또 이 분업화 전문화 상태에서 모든 공장이라든가 생활형인 아파트 이런 게 이렇게 자연 공간이 아니죠. 그죠? 농업할 때는 이게 자연 공간이, 근데 이렇게 폐쇄된 공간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폐쇄된 공간이 뭔가 답답한 거잖아요. 그죠? 다시 말해서 산소 용적량이 적은 곳에서 살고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병이 드는 겁니다. 개방된 자연 공간에서 신체를 전면적으로 활동하면 병이 안 생기는데, 폐쇄 공간에서 그것도 아주 좁은 신체의 일부만 사용하는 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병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건강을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건강을 되찾는다고 해서 지금 어떻게 합니까? 이 폐쇄 공간을 떠나서 자연 공간에 갈 수가 없잖아요. 현대 산업 발달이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데, 물론 뭐 개인적으로는 할 수 있죠. 귀향을 한다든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다수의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이 폐쇄 공간에 살고 있고 노동이 분업화 전문화되어서 이 조건에서 나를 살리는 방법은 뭔가? 본능을 되살리는 거예요. 본능은 뭡니까? 산소와 음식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본능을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계속 습이 쌓이죠. 습. 습관이라고 합니다. 이게 쌓이기 때문에 이 본능을 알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신체에서 본능은 뭡니까? 아, 우리 신체에서 본능은 뭘까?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신체에서 본능은, 신체는 산소를 요구한다. 그 다음에 음식을 요구한다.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이 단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단전. 서양말은 코어. 그런데 우리가 이 본능이 뭔가라고 질문을 던지더라도 본능을 알 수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냐? 5세 정도의 어린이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5세 정도의 어린이들을 보면 여기 탁 서 있을 때 이렇게 보면은 이 배가 나오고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강하게 눌리고 있어요. 이때가 바로 단전에 있을 때의 모습, 인간으로서 가장 건강한 모습이거든요. 지금 어른들 한번 보십시오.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이렇게 탁 강하게 누르고 있는 사람이 없나? 이렇게 누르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거의 이렇게 비리비리비리 하고 있었다고. 다시 말해서 이때 모습을 잃어서 불건강하게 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건강한 것은 이 5세 어린이의 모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